할렐루야. 오늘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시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크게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이상 절대로 우리에게는 실패가 없을 것입니다. 물론 세상의 가치관과 방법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진정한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평화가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다. 한 발짝 떼십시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의 실천이 이루어질 때에 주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 결단과 함께 하실 것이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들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성경은 에스겔 14장 이제 하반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12에서 마지막 23절까지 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은, 모든 사람은요, 자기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이 유익, 내게 있어 유익이 무엇인가를 늘 고민합니다. 생각합니다. 그 유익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상을 실현하고자, 그 이상을 꿈꾸는 것들, 이것들을 이루고자 종교의 힘을 빌지요. 그러나 기독교의 정신은 아닙니다. 기독교는 복받기 위해서 우리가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살기 위해 신을 찾는 그런 여타 종교로 전락하고 말았단 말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바로 마음에 들였다. 그리고 죄악의 걸림돌들을 자기 앞에 두었다 라고 그렇게 말씀했고요. 이것은 하나님을 배반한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을 배반한 것이다. 앞서 에스겔 14장 4절 5절에 그렇게 말씀하였죠. 하지만 마음을 돌이켜서 우상을 떠난다면, 마음을 돌이켜 우상에게서 떠난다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다시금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 여러분들 중에 믿음을 잘 지키며 살아오고 있지만, 나는 믿음을 잘 지켜 살아오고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자녀들, 혹은 형제들, 혹은 여러분 일가 친척들, 사랑하는 친구들, 그들은 이 하나님과 우리 주님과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이 사랑하는 이들이 과연 여러분과 함께 믿음 안에 있느냐는 거예요.
마지막 심판의 날에 안타깝지만 여러분들이 아무리 사랑해도 그들은 절대로 구원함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바로 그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성경에서 말해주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14절에 보면, 14절에 보십시오. 비록 노아와 다니엘과 욥 이 세 사람이 재앙 중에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질 뿐이다. 자기의 생명만 건질 뿐이다. 즉 그들의 믿음으로 다른 이들을 구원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은 그들을 구원할 것이지 그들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른 이들까지 구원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14절을 비롯하여서 16절, 18절 그리고 20절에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죠. 특별히 16절, 18절에서는 20절까지에서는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자녀는 건지지 못할 것이라. 16절, 18절, 20절에는 자녀에 대해서 특별히 더 얘기하고 있어요. 다음 세대들, 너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들까지 구원받지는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공의로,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교회 학교 그 학생들을 가르치던 시절, 전도사 시절에 상당히 힘들었던 것은 그들의 부모님들이었어요. 학생들의 부모님들과 늘 갈등이었습니다. 부모님들, 그 학생들의 부모님들은 불신자가 아니에요. 예, 불신자라 한다면, 예, 참, 어쩔 수 없는 상황도 있습니다. 불신자라 한다면 우리 아들, 우리 딸 교회 안 보낸다고 라고 딱 끊어내면 이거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진짜 힘들었던 것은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의 부모님들이었는데 그 부모님들이 바로 불신자가 아니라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하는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자녀들이었어요. 장로님마저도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새벽 예배 드리고 수예배도 드리고 주일 예배도 드리고 있으니 우리 애들 괜찮다, 상관없다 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공부할 때니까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누가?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들이 그렇게 얘기한다니까요. 우리 애들 공부할 때니까 건들지 말래요. 그 아이 공부가 마쳤다, 대학 갔다, 주님 앞에 없어요. 이미 벌써 세상에 맞들였는데 내게 중요한 상황이 있다 한다면 하나님 믿을 필요 없다라고 이미 벌써 자리 잡았어요. 누구 때문에? 믿음 있다고 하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 때문에. 예. 우리 교회 힘드니까 큰 교회 가 섬겨. 예. 큰 교회 가면 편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어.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믿는 자녀들마저도 작은 교회 부끄러우니까 큰 교회 가라. 큰 교회 가서 편하게 신앙생활해라. 이렇게 보낸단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것이? 우리 집 못 사니까 너 양자 보낼 테니까 다른 집에 가 살아? 이 말하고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우리나라 가난하니까 좀 부자 나라 가. 거기 나라 가서 살아. 라고 말하는 것과 뭐가 달라요? 전혀 이 나라와 민족에 대한 사랑함이 없지요. 가족에 대해 사랑함이 없지요. 그러니까 그 자식이 커서, 우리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런 아이가 커서 어떤 자식입니까? 현대판 고려장을 치르잖아요. 아무리 아들 잘 키우고 이뻐하고 사랑하면 뭐합니까? 결국은 어머니 아버지 외국 여행 보내드릴게요 하고는 데리고 나갔어요. 그리고는 지들만 쏙 도망가 버려요. 그래서 외국에서 미아가 되는 것처럼 부모님 언어도 통하지 않죠. 돈도 없죠. 어떻게 하라고요? 그렇게 버리고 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 나라 민족에 있었단 말입니다. 누구 책임입니까? 부모님 책임이에요. 특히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시험이 있을 때는요, 더 학교에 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다는 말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새벽 예배 드리고 주일 예배도 드리고 수요 예배도 드리고 목장 예배도 드리고 다 예배 잘 드리니까 내가 기도하니까 우리 자식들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밤새 고생하며 공부한 아이들이 있어요. 뭐 이제 월요일날 시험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밤새 공부했어요. 그래서 피곤해 지쳐가지고 책상에 이렇게 엎져 있는 아이들 차마 깨지 못하고 깨워서 교회에 데려오지 못하고 그냥 왔다라고. 참 부끄러운 일인데 그걸 자신 있게 얘기를 해요. 우리 아이가 지금 공부하다가 쓰러져 있는데 절대 깨지 못해서 그냥 왔네요 라고 그래요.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러면 밤늦게까지 공부하느라 지쳐있는 아이 다음날 아침에 안 깨우겠습니까? 학교 지각해도 괜찮습니까? 1교시 시험이 시작되는데 그런데 오후에 보낼 겁니까? 예? 그럴 거냐고요. 만일 수능시험 당일에 자녀가 몸이 아파서 열이 팔팔 끓어요. 몸이 아파서 수능시험 당일인데, 시험 당일인데 취직시험 보는 날이에요. 회사 이제 취직시험 보는 날인데 몸이 아파서 애 보니까 막 열이 팔팔 끓어요. 어때요? 안 보낼 겁니까? 교통사고 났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죽을 만큼 다치지 않았으면 시험장에 들여보내는 게 부모일 겁니다, 아마. 예, 죽을 만큼 다치지 않았으면 야, 시험 잘 치러라, 내가 기도할게. 엉터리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여름 신앙수련회나 겨울 신앙수련회 이렇게 신앙수련회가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얘기를 해요. 이거 특별 신앙훈련 기간입니다. 주일날 와가지고 잠깐 말씀 듣는 것보다 2박 3일 쫙 이렇게 수련회 장소 가가지고요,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공부하고 그리고 정말 훌륭한 간증 말씀들 막 들으면서 도전받는 시간입니다. 마음껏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이거는 신앙훈련 특별 과외 시간입니다. 보내주세요 라고 말하면 학원 빠질 수 없어서 못 보낸다는 거예요.
학원 빠질 수 없어서 못 보내고요. 그리고 하루도 아쉬운데 2박 3일을 보내라고요? 제정신입니까? 제정신입니까? 라고 말하는 게 교회 중직자들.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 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야, 이게 진짜 성도라 말할 수 있는가? 신앙 수련회 보내는 것을 허비한다고 생각하는 부모님들도 있어요. 허비한다. 이게 진정 믿음의 사람 맞냐는 거예요. 그렇게 키운 자식이 과연 어떻습니까? 신앙생활 잘 할 것 같습니까? 하나님 믿을 것 같습니까? 이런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도 역시 하나님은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 그냥 택하는, 예, 그냥 자신을 위해서 선택지로 택한 그런 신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거예요. 설령 그 부모가 오늘 성경에 노아와 다니엘과 욥과 같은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칩시다. 그 부모가 그런 부모라 합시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자신을 살려내는 것에서는 예, 이 믿음일 뿐이지 결코 어때요? 그들의 믿음의 자녀들을 살려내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딱 맞는 비유의 말씀이 있어요. 예레미야 31장 29에서 30절 말씀. 예레미야 31장 29에서 30절에 말씀하기를 그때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다 해서 신포도를 아버지가 먹었다고 하여서 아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포도를 먹었으면 누가 쉬어요? 엄마가 먹었으면 엄마가 신 거고 아버지가 먹었으면 아버지가 신 거지 자식은 구경도 못했어요. 그런데 아이 이가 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자주 말하는 거 있잖아요. 결혼식이 있어서 예, 잠깐 다녀왔어요. 뷔페집에 갔더니 맛있게 음식 잘 차려놨네요. 그래서 맛있게 잘 먹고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하준이한테, 하승이한테, 하림이한테 야, 오늘 배불렀지? 진짜 맛있는 거 많더라. 예. 아우, 아빠는 그냥 더 먹고 싶었는데도 배가 불러서 못 먹었네? 우리 아이들은 집에서 쫄쫄 굶고 있었는데 배불렀지? 맛있었지? 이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을 살려내는 것이지 여러분의 믿음이 자식까지 절대 살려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부모 믿음 없어요? 절대 못 살립니다, 여러분. 그 형제 예수 안 믿어요? 절대 천국 못 갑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형제들, 이웃들, 일가 친척들 안 됩니다, 여러분.
정말로 적절한 비유이지 않습니까? 배불리 먹은 것은 나인데 굶은 자식에게 배부르냐고 그렇게 말한다라는 것은 그거 골리는 거죠. 놀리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은 각자입니다. 내가 열심히 자녀를 위해 기도했어도, 내가 열심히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어도 그 자녀가 깨닫지 못하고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엄마나 예수 잘 믿어요. 아버지나 신앙생활 잘하셔요. 나는 상관없으니까. 얘들아, 니들이나 신앙생활 잘해라. 나는 나대로 살 테니까. 라는 부모. 여러분, 절대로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그들이란다면 아무리 사랑하는 이들이라 할지라도 절대로 구원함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것이 안타까워서 오늘 본문에 세 번씩이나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 노아와 다니엘과 욥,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거기 심판하는 그 장소 그때 있을지라도 그들은 믿음을 지켰으니까 구원함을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들이 사랑하는 자들은 절대로 구원해내지 못한다라고 오늘 그렇게 세 번씩 걸쳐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네 번이네요. 그렇죠? 우리 14절, 16절, 18절, 20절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비록 그 믿음에 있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구원받을지 몰라도 그들이 사랑한 자들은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영접하지 않는다 한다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에스겔 14장 23절에 그래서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 즉 재앙과 심판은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것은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한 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마음에 우상을 드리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기 때문이니 결국 하나님은 재앙과 심판을 내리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에는요, 이유 없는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의 재앙도 이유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것은 곧 이스라엘, 바로 자기 백성으로 구원 삼기 위해서 제발 알아들으라 라고 해서 체벌도 하는 거예요. 요즘 세상은 부모가 자식을 체벌하면 신고한다지요. 그래서 그 법에 접촉된다고 하지요. 여러분, 성경대로 믿으십시오. 성경에는요, 절대로 체벌하는 거 멈추지 말라 그랬어요. 그 영혼을, 그래야 그 자식들의 영혼을 어때요? 지옥, 음부에 가는 것을 막는다고요. 그래서 성경은 체벌하라고 그랬습니다. 잘못된 것에 대해서 분명히 지적하고 엄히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게 부모의 도리예요. 근데 그것을 하지 않는다? 그것은 직무 위기입니다. 예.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노아와 다니엘과 욥처럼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되도록 우리는 인도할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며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행하십시오. 얘들아, 차 조심해라, 길 조심해라, 사람 조심해라, 공부 열심히 해라, 이런 말도 제발 하지 마세요. 그 말은요, 안 해도 아이들 다 합니다. 예, 오면은 차 조심해라, 건강해라, 감기 조심해라, 이런 말들. 예, 그런 것은 안 해도 지들이 다 알아서 다 해요. 중요한 것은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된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주의 백성 되어야 된다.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가는데 너는 절대로 가지 못할 것이 어떻게 하겠느냐? 예수 믿어야 된다. 여러분들, 분명한 것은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전하지 않았는데, 예, 아, 나도 아버지가 예수 믿는 그 예수님 내가 믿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고 나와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여러분. 전해야 됩니다. 가르쳐야 됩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 본문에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안타까운 거예요. 어떻게든지 예수 믿고 주의 백성 되어서 지금 멸망을, 지금 재앙을 지금 내리기 직전인데 이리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을 지금, 예, 그발강가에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지금 환상 중에 보내어서 이렇게, 예, 지금 남아있는 자들에게 이 마음, 너희들의 마음에 둔 이 우상을 떨쳐내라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믿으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29장 11절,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말씀하듯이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평안이라는 거예요. 당신의 백성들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 기회 있을 때에 주님께 나아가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 여러분 사랑하는 부모님들, 여러분들 사랑하는 형제, 이웃들, 여러분 사랑하는 자들, 저들을 분명 구원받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그들에게 전화 돌리시고 편지하시고 찾아가시고 밥 한 끼 사시고 커피 한 잔 사시고 여러분들 그렇게 사랑으로 품어내는데 세상적인 교제와 관계가 아니라 분명한 것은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렇게 여러분이 믿는 믿음의 자리로 끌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그것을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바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바로 에스겔과 같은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위로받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렇게 주의 마음으로 위로해 줄 수 있기를, 그것이 진정 하나님의 위로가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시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 되게 하신 걸 감사합니다. 하운데 주여, 우리 사랑하는 부모, 자식, 형제, 이웃들, 친구들, 주여 지금도 예수를 알지 못하고 세상에서 방황하고 있네요. 주여, 이제 우리를 보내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지져주셨사오니 거룩한 입술 가지고 가서 말씀으로 변화된 우리의 아버지 언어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가지고 저들에게 나아가서 주여 세상적인 관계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서 전하게 하소서, 증거하게 하소서. 하나님, 그래서 저들의 생명을 살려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수 믿으면 이 믿음으로 내가 살림받는 것이지 이 믿음으로 다른 이를 살려낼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저들도 주 예수를 영접해야만이 하나님의 자녀 된다는 사실을 아버지여 우리가 한순간도 잊지 않게 하시고 또한 저들에게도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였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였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소서. 이러한 믿음을 저들에게 심어줄 수 있도록 주여 또한 우리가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